정랑 까불까불.
어, 저기 개미들이 있잖아? 개미들아, 같이 놀자. 그냥 가버리네. 집에 가는 건가? 개미집은 어떻게 생겼을까? 너무 궁금한데. 마법으로 개미만큼 작아져서 개미집에 놀러 가야 되겠다. 재료들을 넣고 이렇게 저으면 구리구리 통통통, 구리구리 통통통. 이얍! 어디 한번 볼까? 마법의 약이 잘 만들어졌군. 컵에 붓고 이걸 마시면 이제 개미만큼 작아지겠지. 재밌겠다.
으하하, 나는 악마 통통이. 나쁜 짓을 하고 싶군. 뽀로로 마을에 한번 가봐야 되겠다. 여기가 루피 집 앞인가?
어, 통통아 안녕. 언제 온 거야? 우리 집에 들어가자. 내가 맛있는 쿠키 구워줄게.
으하하하, 구리구리 통통통, 구리구리 통통통. 아이스크림으로 변해라, 야! 으히히히, 이거 재밌는데?
아, 뽀미 저기 좀 봐. 통통이가 놀러 왔나 봐. 통통아, 언제 왔어?
통통아, 안녕? 우리 지금 뽀로로 집에 놀러 가는 길인데 너도 같이 갈래? 구리구리 통통통, 구리구리 통통통, 변해라, 야! 으하하하, 이번엔 누구 집에 가볼까?
어, 통통이잖아? 통통아, 안녕. 통통아, 이 자동차 장난감 어때? 너무 멋지지 않아? 우리 집에 가서 같이 자동차 가지고 놀까?
으하하, 구리구리 통통통, 구리구리 통통통, 변해라, 야! 이제 아이스크림을 팔러 가볼까? 여기서 아이스크림을 팔아야 되겠군.
아이 참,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왜 우리가 아이스크림이 된 거지? 통통이가 마법에 걸린 것 같아. 저 눈 좀 봐. 우리 어떡하지? 큰일이야.
얘들아, 진정해. 무슨 방법이 있을 거야. 우리 다 같이 생각해보자.
아이스크림이 되면 어떡해. 나 맨날 맨날 노래를 불러야 하는데 아이스크림이 되면 노래도 못 부르잖아. 어떡해 어떡해. 랄랄라. 어? 여기 아이스크림 집이 새로 생겼나 보네. 우와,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겠다. 어? 여기 뽀로로 친구들 얼굴 모양 아이스크림도 있네. 너무 귀여워. 무슨 맛으로 먹어볼까? 난 오렌지 맛이 제일 맛있던데. 저 아이스크림 콘에다가 오렌지 맛으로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오렌지 맛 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
아, 맛있겠다. 아, 여기 토핑도 있었네. 저 여기 초코색 하트 모양으로 주세요.
여기 나왔습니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안녕히 계세요. 휴, 진짜 다행이다. 누군가 우리를 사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우리를 먹으면 없어지는 거 아니야? 어떡해, 어떡해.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laughs> 재밌다. 어? 여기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었나? 우와, 진짜 맛있게 생겼다. 우와, 여기는 얼굴 모양을 하고 있네. 너무 귀엽잖아. 아이스크림 한 개 사 먹어야지. 음, 역시 아이스크림은 초코지. 저 여기 초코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여기 토핑도 있네. 그러면 딸기 토핑 맛있겠다. 저 딸기 토핑도 하나 얹어주세요. 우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집에 가서 먹어야지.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휴, 이번에도 우리를 안 사먹어서 진짜 다행이야. 그치, 뽀비?
그러게. 그치만 빨리 방법을 생각해내지 않으면 우리가 결국 잡아먹힐 거야. 어, 얘들아, 저기 봐. 뽀로로랑 크롱이 오고 있어.
크롱 크롱, 뽀요요 어서 와라 크롱. 크롱 같이 가. 그런데 크롱, 오늘따라 친구들이 안 보이지 않아? 다 어디 간 거지? 우리만 빼놓고 소풍 간 거 아니냐 크롱? 설마 그럴 리가 있어? 어? 크롱, 여기 봐. 아이스크림 가게가 새로 생겼나 봐. 우와, 크롱, 이것 봐. 이거 루피랑 패티 얼굴 아니야? 맞는 것 같아 크롱. 루피는 딸기 맛이고 패티는 블루베리 맛이다 크롱. 너무 귀엽다 크롱. 그러게, 누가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지? 뽀요요, 이쪽에는 포비 얼굴이랑 해리 얼굴도 있다 크롱. 오, 진짜네. 포비는 쿠키 맛이고 해리는 체리 맛이네. 맛있겠다 크롱. 어? 그런데 크롱, 왜 나랑 크롱 얼굴만 없는 거지? 우리 얼굴도 귀엽게 만들어주지. 그러게 크롱, 우리 얼굴도 만들어달라고 사장님한테 부탁해보자 크롱. 오, 크롱, 그거 좋은 생각이야. 나는 크롱 얼굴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뽀요요 뭐라고? 크롱 크롱. 사장님. 어, 통통아, 언제 왔어? 네가 아이스크림 사장이었어?
뽀로로 크롱 잘 왔어. 아이스크림 한번 골라봐.
그런데 왜 친구들 얼굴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주고 우리 얼굴 아이스크림은 안 만들어준 건데?
미안해, 바빠서 못 만들었어.
뽀요요, 그러지 말고 우리 얼른 아이스크림 사 먹자 크롱. 음, 그럼 난 어떤 걸 먹을까? 아이스크림은 딸기 맛이 제일 맛있잖아. 난 루피 얼굴에 딸기맛 아이스크림 먹을래. 크롱 크롱. 그럼 난 쿠키 맛이 엄청 달콤하겠지 크롱. 포비 얼굴에 쿠키 맛으로 주세요 크롱. 크롱, 여기 봐. 여기 토핑도 엄청 많아. 나는 노란색 별 토핑. 크롱 크롱. 나는 체리 토핑이 좋다 크롱. 우와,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 포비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크롱. 뽀로로 뽀로로, 나야 루피, 제발 먹지 마. 우리 다 아이스크림으로 변했단 말이야.
크롱, 나야 포비, 제발 먹으면 안 돼.
어떡하지 해리? 친구들이 우리 목소리가 안 들리는 것 같아. 저걸 먹으면 루피랑 포비가 사라져 버릴 텐데 어떡해, 도와줘. 그럼 우리 얼른 먹어보자. 아, 어? 그런데 아이스크림 표정이 원래 이랬나? 뭔가 우는 것 같은 표정이지 않아? 크롱 크롱. 그러고 보니 포비 표정도 우는 것 같아 크롱.
저 뒤에 있는 패티랑 해리 표정도 우는 표정으로 갑자기 변했다, 크롱. 뭔가 이상한데? 크롱, 그런데 오늘 통통이 좀 이상하지 않아? 뭐가 이상하냐, 크롱? 저기 봐봐. 눈도 빨갛고 머리에 없던 뿔도 생겼어. 친구들 얼굴 모양 아이스크림 있는 것도 이상하고 표정도 이상하고. 안 그래? 크롱, 크롱. 그러고 보니 좀 이상한 것 같다, 크롱. 크롱, 내 생각엔 말이야, 통통이가 또 마법을 부렸는데 실수를 한 것 같아. 여기 친구들 얼굴 모양 아이스크림도 진짜 우리 친구들인 것 같아. 에? 그러면 어떡하냐, 크롱? 얼른 마법을 풀어야 할 텐데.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 뽀요요, 저번에 보니까 크롱, 통통이가 마법 실수를 너무 많이 해서 마법이 풀리는 약도 같이 만들던데, 크롱. 아, 진짜? 다행이다. 그럼 우리 얼른 통통이 집에 가서 마법이 풀리는 약을 가져오자. 그게 좋겠다, 크롱. 어, 통통아, 우리 잠깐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잠깐만 갔다 올게. 금방 올 거야. 어, 크롱, 여기 뭔가 이상한 게 있어. 뭔데 그러냐, 크롱? 컵이 하나는 비었고 하나는 뭔가 있는 것 같은데. 통통이가 이번에는 숲에서 마법을 부렸나봐. 그런가 보다, 크롱. 얼른 가져가자, 크롱. 얼른 가져가서 통통이 마법을 풀어주자. 통통아, 통통아, 우리 왔어. 엄청 빨리 갔다 왔지? 그런데 오늘 날씨가 너무 덥지 않아? 목마를 텐데 시원한 주스라도 좀 마셔봐.
그럼 한번 마셔볼까? 어, 뽀로로 크롱, 여기는 무슨 일이야?
어, 통통이가 돌아왔어. 크롱, 진짜 다행이야. 야호, 신난다. 마법이 풀리는 약이 맞았나 보다, 크롱. 신난다, 크롱.
어? 얘들아, 그게 무슨 소리야?
통통아, 통통아, 이것 좀 봐. 너 마법의 약을 잘못 만들어가지고 나쁜 도깨비 통통이가 됐었다고. 지금 친구들이 다 아이스크림으로 변해 있어. 얼른 마법을 풀어줘.
뭐? 아이고, 진짜네. 내가 또 실수를 했나 보네. 얼른 마법을 풀어줘야지. 구리구리 통통통, 구리구리 통통통, 원래대로 변해라, 엽! 구리구리 통통통, 변해라, 엽!
우와, 얘들아, 원래 모습으로 다 돌아왔네. 진짜 다행이다, 크롱. 뽀로로, 크롱, 너무 고마워. 아이스크림이 돼서 진짜 진짜 무서웠다고. 맞아, 너희 아니었으면 우리 진짜 큰일 날 뻔했어. 뽀로로, 크롱, 제법인데.
고마워.
얘들아, 정말 미안해. 내가 또 마법 실수를 해버렸네. 괜찮아, 통통아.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잖아.
맞다, 크롱. 일부러 그런 거 아니지 않냐, 크롱. 그치만 통통아, 마법이 풀리는 약은 계속 같이 만들어야 될 것 같다, 크롱. 맞아, 맞아. 똥똥이는 실수투성이라니까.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까불까불.